행복해.
아, 음, 맛있다. 안녕하십니까, 마이린티비의 아이린입니다.
저는 성민입니다.
오늘은 성빈님과 함께 마약 토스트라는 음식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이 마약 토스트는 제가 티비에서 마약 토스트 만드는 거를 본 적이 있어요.
오. 오.
그런데 제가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이번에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.
아, 근데 재료는 버터, 식빵, 그리고 설탕 세 개 있으면 됩니다.
간단합니다, 재료가. 이렇게.
세 개만 있으면 진짜 간단하죠?
맞아요. 만들기 방법도 정말 간단합니다.
간지럽네요.
그래서 저희 둘이 하는 거죠, 남자.
<laughs> 남자끼리.
네. 네, 어, 이제 요리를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순서는 버터를 개봉해서 녹여줍니다, 불에.
음. 네.
자,
와, 진짜 재밌는 요리가 되겠네요. 전 있잖아요, 불 쓰는 게 처음이에요.
예, 네.
저는 한번 집에서 계란찜을 만들어 보긴 했는데,
아, 계란찜. 저 정말 좋아해요, 계란찜.
아이고. 아, 게, 아니, 계란찜인데.
네. 넣어주세요.
됐습니다.
집게로 녹여줍시다. 제가 이렇게 불을 사용한 요리는 몇 번 해본 적이 없는데, 어, 이렇게 막 버터나 그런 걸 사용한 건 처음입니다.
알겠어요.
예전에 파스타하고 달고나 만들었었는데, 예, 이렇게 토스트를 만들어 봐서 정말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, 오늘.
소금은 넣을 차례입니다.
소금?
아, <laughs> 설탕은 넣을 차례입니다. 제가 좀 한글 사람이라.
<laughs> 소금, 왜 색깔이?
설탕은 적당한 대로 이렇게 넣어줘.
네, 넣어주세요. 되도록이면 많이 넣어주세요. 더 달게. 됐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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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요.
됐습니다.
아, 맞네요, 맞네요.
설탕이 골고루 섞이게 놔, 놔둬주세요.
네. 설탕이 다 녹으면은, 음, 이렇게 식빵을 넣어주면 됩니다.
네, 식빵.
식빵. 이게 이름이 왜 마약 토스트냐면, 얘 막 중독돼가지고, 막 중독될 수도 있어가지고, 이게 정말 달다고 합니다.
와. 음, 그렇군요.
이제 식빵의 차례입니다.
이거 소리가 어떨지 기대가 됐네요. 어, 손으로 만졌어요.
예, 두 개 넣겠습니다. 두 개. 일 인 일 식빵. 오, 아!
아, 소리는 없습니다.
소리 없어요.
아, 아깝네요.
와, 이거 지익하는 소리 듣고 싶었는데.
아, 이거 뒤집을 때 노려야겠어요.
네, 뒤집을 때.
어, 뜨거워.
와.
오, 근데 있잖아요.
네.
갑자기 왠지 좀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. 어디선가. 아, 네, 여기 거품이 조금 나오고 있습니다.
그래요? 어떤 소리요? 어떤 소리가 나는 것 같나요?
네, 자꾸만 설탕이 저를 성빈아 얼른 뒤집어라는 소리요. 그 뒤집는 걸 얼른 보고 싶네요.
<laughs>
그래도 좀 맛있게 해야 되니까. 최소한 있잖아요. 맛 조금 타게는 만들어야 돼. 왜냐면 바삭한 식감.
맞아요. 바삭. 조금 타야지 바삭합니다. 특히 겉에, 왜요?
잠시만요. 식빵 좀 보겠습니다.
제가 너무 세게 눌러서 구멍이 났어요.
그게 아니라 식빵이 이, 이걸 뒤집으라는 소리가 났습니다.
네. 네. 네, 뒤집을까요?
네. 오, 아까 조금 봤는데 대박이에요.
뒤집읍시다. 뿅.
오! 완전 노릇노릇해요.
오, 노릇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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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춤 식빵.
야, 색깔이, 색깔이 완전 예술이네요. 색깔이 샛노란 색깔입니다.
오,
이야.
윗부분 싸지게 좀 해주고요.
성빈이 구멍 났다.
아, <laughs> 쌍구멍이에요, 쌍구멍.
아, 다 나네.
야, 이거 왠지 라면처럼 끓여지는 것 같은데요? 오, 불 더 강하게 해줍니다.
야, 옆에서 막 거품이 올라와요. 빵 옆에서 밑에 공기가 올라오나 봐요.
와, 진짜 왠지 라면 끓여 먹는 느낌.
아, 아 배고파.
아, 이제 좀 뒤집을 때가, 오!
뭐 움직여 토스트가.
토스가 이게 된 것 같습니다.
네, 그럼 뒤집어, 뒤집어서 접시에 둡시다.
어,
아, 한 번 더 뒤집었죠. 오, 뜨거워.
어, 뜨거워. 아, 위험합니까? 아, 일단 불을 낮춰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도 우린 사나이니까.
사나이.
사나이가 아니면 사나이가 아니다.
<laughs> 사나이가 아니야, 사나이가 아니다가 무슨.
어!
<laughs> 어, 저, 어, 저도 약간 탔어요, 약간.
잠깐 좀, 좀 탄 면이 있는데, 아, 이게 매력있네.
저도 토스트가 약간 탄 게 더 바삭바삭해서 맛있더라고요. 근데 지금 막 토스트가 움직여요.
아, 그럼 반대쪽 면도 다 됐다는 뜻입니다.
약간씩.
이제 불을 끌 차례가 된 것 같군요.
와, 완성되었습니다! 와!
아, 이제 시식해야죠.
네, 시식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오, 이게 자꾸 찐득찐득거렸습니다.
진짜. 약간 탔어요.
이게 탄 게 매력이죠.
예, 약간 타야지. 맞아요. 약간 타면은 좀 더 바삭바삭해집니다.
네, 먹어보죠. 하나, 둘, 셋!
어?
아, 맛있다.
이거 그냥 겉에 이렇게 막 좀 딱딱한 부분 있잖아요. 이 부분이, 이 부분이 진짜 바삭바삭해요.
음,
그리고 안쪽에 이 빵들은 정말 음 맞아요.
부드럽습니다.
그리고 설탕을 넣어서 그런지 정말 답니다.
음!
어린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초딩 입맛.
네, 안은 그냥 똑같습니다. 그지만 바깥이 대신 안에 좀 설탕이 들어가서 좀, 좀 바삭바삭해졌네요.
우와.
먹어보겠습니다. 음, 행복해.
아, 음, 맛있다.
진짜 중, 중독성이 있습니다.
맞아요. 이거 또 먹고 싶은 맛이에요. 달아요, 달아.
Sweet입니다. Sweet.
음, 천국에 갔다 온 느낌인가요?
근데 진짜 바삭바삭해요.
음. 그래서 여기 바삭바삭한 곳. 아유, 야, 이거 진짜 만, 진짜 맛있기도 하고 달고 만들기도 간단하니까 여러분들 한번, 한번 직접 만들어 보세요.
야, 근데 아까 여기서 달고나 맛이 났어요.
네, 저 얼굴에 사탕이 막 붙었죠. 아, 사탕이 아니라 설탕. 네.
그럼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저는 또 다른 재미있는 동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마이린TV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친구들에게 공유도 잊지 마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그럼 안녕!
그럼 안녕. 우와, 뽀뽀!
와우. <laughs> 음, 진짜 잘 먹자.